안녕하세요. 댄스 운동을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남녀 매니아 여러분. 오늘은 2025년 1월 1일 음력 설 잘 보내셨죠? 앞으로 한 두 달은 춥습니다. 겨울 찬 공기를 조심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원장님이 계세요. 영등포에 나타났습니다. 영등포에 나타난 김지아 리듬 마스터 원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지아 리듬 마스터 원장님은 영등포 동남상가 3층에 서울 지역, 경기 지역의 엇박 댄스를 보급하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댄스의 열정이 넘쳐나는 지아 리듬 마스터 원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여성 중에서 발을 아마 전국에서 최고로 황금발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매니아들하고 관계가 무척 좋으세요. 이런 분이 영등포 뉴욕 하자마자 동남상가 사우나탕 3층에 지아 리듬 마스터 학원을 여기서 엇박을 여러분들에게 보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남상가 3층이에요. 나타났습니다. 지아 리듬 마스터 원장님께서 영등포에서 지금 댄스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이 가는 약도예요. 여러분, 이 약도를 잘 보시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예, 동남상가요. 각설이 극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 다 도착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1월 1일인데 학생들이 무척 많아요. 근데 학생 많은 건 제가 다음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가는 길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로타리역에서 바로 동남상가가 보여요. 그 상가 3층에 올라가면 각설이 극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아 리듬 마스터 원장님 나타났어요. 영등포에. 동남상가 3층에 각설이 극장 바로 옆에 지아 원장 저기 지금 학원이 보여요. 그죠? 다 왔습니다. 예, 저 반짝반짝반짝 하는 데가 지아 원장 리듬 마스터 학원입니다. 여기가 바로 엇박 공식사부 학원이에요. 자, 여러분 많이 찾아가시기 바랍니다.